예, 안녕하세요. 종가지존입니다. 예, 오늘은 임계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죠, 임계점. 어떤 일을 할 때, 그게 사업이 되든, 투자가 되든, 어쨌든 간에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목적물을 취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반복된 행위들을 굉장히 길게 노력을 하게 되는데, 이 노력의 결과물 때까지 특별한 변화가 없다가 어느 순간부터 변화가 발생을 하고 그 임계점을 돌파하고 나면은 목적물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을 위해서 얘기하는 게 보통 임계점입니다. 물을 가지고 많이 얘기하죠. 물을 끓일 때 나는 이거가 팔팔 끓는 물을 원하는데 이 물을 끓기 위해서 일정 시간을 들여야 되고 불이라는 에너지를 소모해서 계속 나아가는데 특별한 변화가 없으니까 지치고 꺼버리면 끓는 물을 얻을 수가 없는 거죠. 결국은 100도가 돼야 물은 끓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면서 임계점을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사진은 제가 좋아하는 그림인데 한번 보시죠. 이 사진은 광부가 다이아몬드인가? 저게 다이아몬드를 지금 얻기 위해서 채광을 하는 거죠. 땅을 막 파는데 계속 똑같은 행위를 계속 반복을 해요. 지겹죠. 힘들고 계속 얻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가 될지도 모르는 거죠. 근데 그게 어떤 임계점을 돌파를 하면은 엄청나게 많은 수확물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다른 그림은 포기하고 가는 사람이 있는 거죠. 많은 사람이 그렇게 포기하고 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그럼 오늘은 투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투자도 마찬가지인데 어떤 부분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냐면은 같은 방향입니다. 같은 방향. 같은 방향으로 계속해서 파야 되는 거예요. 관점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같은 방향으로 계속해서 파면은 그 끝에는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금이 있습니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를 파다가 여기를 파다가 또 여기를 파는 거예요. 많은 주식을 처음에 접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방식으로도 접하게 되죠. 직장생활 하면서 나중에 여윳돈이 생기면서 재테크를 생각을 하면서 접하게 되는데, 그때 잃었던 수익을 냈든 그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이후에 이 사람이 어떠한 투자 마인드를 가지고 공부를 해 나가고 어떻게 앞으로 베팅을 해 나가느냐가 훨씬 중요하죠. 그때 많은 매체를 접하게 됩니다. 책이든 인터넷이든 여러 가지 것들을. 그러면서 자기가 하는 어떤 방향을 잡는 거죠. 방향을 잡으면서 그 방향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발생되는 문제점이 그런 겁니다. 여기 막 파다 보니까 별 수익이 없는 거죠. 별 수익이 없고 오히려 큰 손실을 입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안 돼. 아, 이건 아니구나. 이건 아니구나. 그래서 여기 막 파요. 여기 막 파요. 그랬다 요쪽도 막 파는 거죠. 근데 파다가 멈추는 거예요. 다 조금 조금씩 파버린 겁니다. 어떤 방법이든 세상에 지금 수많은 기법, 수많은 투자론 있죠. 전부 다 수익을 내는 사람이 있고 손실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방향으로. 그러니까 그 방향을 파면은 끝은 나와 있어요. 결과는 나와 있다고. 근데 그 방향을 파다가 포기하고 다른 방향으로 선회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올바른 투자 방법, 올바른 매매 방법을 한두 가지 안에서 계속 파야 됩니다. 파다 보면 분명히 임계점에 도달을 할 것이고 그 임계점을 뛰어넘으면 수확물을 취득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꾸준하게 벌어들일 수 있는 방법, 그게 누적 수익 시스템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임계점을 넘기 위해서는 항상 같은 방향, 같은 관점으로 좀 이것저것 하지 마시고 공부를 하더라도 같은 방향으로 쭉 해 나가시면은 반드시 임계점에 도달을 하시고 아까 그 그림의 끝을 경험을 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드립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좋은 시간, 좋은 저녁 되시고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